멘티스. 멘티스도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하나네요. 뛰어난 정신력과 식물 제어 능력을 지닌 멘티스는 언제나 팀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다. 순수한 생명 에너지는 조용하고 친절한 그녀의 힘의 원천이다. 멘티스 아, 이렇게 신체 접촉을 해서 사람 감정을 읽고 이렇게 조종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죠. 매티스 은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녀 준수한 편 팀원에게 피해이가석은이 녀석은 이는석은이 피해 증가한 상태에서 넣으면 킬 텐데요? Wow, 이공 버프 켜 줄게. 엄청 많은. 어, 수면 총. 꽤 오래 자는데? 이 오 근데 이게 범인의 수면총보다 수면 가루 같은 느낌이네요. 어? 좋다 이거는. 수면총은 너무 그그 그 뭐라 해야 되지 명중률을 필요로 했는데 근데 이거 이거가 이걸로. 그... 궁극기 쓰는 캐릭터들 CC 기록하네? 어, 약간 주노 스킬 같은 느낌인가? 아, 루시움 궁이라고 보면 되나 이거? 아, 이거 좀, 조합 연구할 생각하니까 좀 신나는데요?